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삼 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일 번 남도 일 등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선두권 경쟁은 바깥쪽 말들이 펼치고 있습니다. 육 번 매직 일레븐과 그 바깥쪽 칠 번 그레이트 톱, 안쪽에서는 오 번 후이즈 넥스트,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고 이 선에서는 안쪽 이 번 캉캉 스텝과 가운데 사 번 슈퍼더문, 바깥쪽에서는 구 번 플라잉 챔피언, 그 바깥쪽 십 번 서기레이디의 모습도 보입니다. 최후미에서는 팔 번 메가머신, 그리고 일 번 남도 일 등, 가장 바깥쪽 십일 번 대호마도 모습을 보이면서 선두권과 후미권의 격차 크지 않은 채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후이즈 넥스트 진겸 기수와 함께 잡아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매직 일레븐 이용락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추격하고 있고 그 뒷선에서 안쪽 이 번 캉캉 스텝, 바깥쪽에서 칠 번 그레이트 톱, 이 두 마리가 삼 위권 승부를 펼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오 번 후이즈 넥스트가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 번 후이즈 넥스트 진겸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부터 지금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이 번 캉캉 스텝 바깥쪽에서 안쪽에서는 삼 번 선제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삼백 미터입니다. 오 번 후이즈 넥스트 안쪽에서는 삼 번 선제와 사 번 슈퍼더문, 바깥쪽에서는 이 번 캉캉 스텝. 하지만 현재까지 오 번 후이즈 넥스트 선두를 빼앗기지 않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슈퍼더문 이 위로 올라섰고 바깥쪽에서 이 번 캉캉 스텝, 안쪽에서 삼 번 선제, 이 두 마리가 삼 위권 다툼. 오 번 후이즈 넥스트 진겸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슈퍼더문 삼 위권 접전 승부였습니다. 오 번 후이즈, 후이즈 넥스트 진겸 기수와 함께 부경 삼 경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경주마 커리어 다섯 번째 경주 두 번째 우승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. 오 번 후이즈 넥스트, 안쪽에서 사 번 슈퍼더문, 그리고 삼 위권 접전 승부 속에서 팔 번 메가머신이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 오 번, 사 번, 팔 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